흰밥과 가재미와 우리 낡은 밥상에 함께 앉아 무슨 이야기라도 다 할 것 같은데. 가난한 시인이라고 만만히 베이면 안 돼요. 허리는 쭉 펴고 시선 쫙 내리깔고.
응.
저들은 모를걸요? 속옷은 이미 빵꾸가 나고 쌀독엔 쌀이 한 톨도 없다는 걸.
흰밥과 가재미와 우리 가난해도 서럽지 않아. 외로워할 까닭도 없어 서로 좋구나.
긴 긴 밤
별을
도란도란 하루를 곱씹어
종일 시간을 보낸다.
허리도리가 점점
굵어가는 한 사람을 사랑하는 타.
명절날 나는 어매아베 따라, 우리 집 개는 나를 따라, 진할머니 진할아버지 계신 큰 집으로 가면 편지가 왔어요.
아버지한테 편지가 왔어요.
아, 또 고향으로 돌아오라는 소리 같구만.
얼른 다녀와요.
흰밥과 가재미와 우리 누구 하나 부럽지 않아. 미덥고 정다우니 서로 좋구나.
긴 긴
긴 밤 별을 헤며
하루를 곱씹어
종일 시간을 보낸다. 바람
벌판에서 욕심 없는
욕심 없이 나이를 먹은 타. 자야.
아니, 왜 다시 왔어요?
달이 너무 밝잖아. 날은 너무 춥고. 오늘은 여기서 자고 내일 일찍 출발해야겠다. 그래, 우리만 있다면 세상 같은 건 밖에 놔도 좋다. 이것만 있다면 나머지는 버려도 좋다.
이것만 있다면
나머지는
버려도 좋다.
이 북관의 계집은 아름다워 죽지 않고 살았는데 붉은 등을 달고 부끄러운 줄 몰라 만나는 남자마다 저를 했단다. 이 북관의 계집은 어리석어 죽지 않고 살았는데 평생을 기다리며 슬픔을 잊지 못해 문을 닫아 걸고 새김질만 했단다.
평생 지아비를 그리는 여인.
돌이켜 돌이켜보니 그리운 것은 다 사라지고 나 홀로 기억만 남아 이미 해는 늙고 구름만 혼자 떠도는데 해는 늙고 구름만 혼자 떠도는데
내 평생 이리 될 줄 알고 그리 이름을 지어주신 게요.
이 북관의 계집은 튼튼하여 죽지 않고 살았는데 머리에 기억을 지고 바람과 물과 세월을 거슬러 서럽게 올라간다. 돌이켜보니 아무것도 없다. 다 사라지고
거울에 늙은
계집만
남아.
누구 말대로 한 번 하는 게 어렵지 두 번 하기는 쉬웁디다.
어느 사이에 나는 아내도 없고 부모며 동생들도 멀리 떨어져 그 어느 바람 새인 쓸쓸한 거리 끝에 헤매이었다. 어느 사이에 날은 저물어오고 바람은 거세지고 추위는 점점 더해오는데 나는 어느 집 추운 방에서 낮이나 밤이나 나는 나조차도 너무 많다 생각했다. 제 위로 뜻없이 글자를 쓰며 내 슬픔이며 어리석음을 연하여 새김질하다 이것들에 눌려 죽을 수밖에 죽을 수밖에 없다 생각하던 그 어느 사이에 이 좁다란 방에 흰바람 벽에는 어쩐지 쓸쓸한 것만 오고 가는데 지치은 전등불빛 대그른 셔츠 그림자 가난한 늙은 어미 내 사랑하는 어여쁜 사람. 그 어느 사이에 이 좁다란 방에 흰바람 벽에는 어쩐지 쓸쓸한 것만 오고 가는데 지치은 전등불빛 대그른 셔츠 그림자 가난한 늙은 어미.
내 사랑하는 사람 또 날 위로하지. 흰바람 벽에는 어쩐지 이런 말들이 오고 가는데 하늘은 모든 귀한 것들을 넘치는 사랑과 슬픔 속에 살도록 만들었다. 외롭고 높고 쓸쓸하게 어느 사이에 창가에 눈이 지고 살랑살랑 소리에 화로를 다가끼며 먼 산 너머 바위 숲에 쓸쓸히 홀로선 갈매나무를 어두워 오는 대하이아니 눈을 맞을 나무를 생각한다.